이 부 초대석 시간입니다. 아, 기후위기에 대한 경각심을 기르고 또 석학들과 함께 대책을 알아보는 시간, 순천 에코포럼이 어느덧 삼 회째를 맞았습니다. 이번 삼 회 에코포럼에서는 어떤 이야기들 다뤄질지 자세한 내용 디렉터를 맡으신 순천 덕신교회 최광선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가스펠 산책 시청자 여러분께 주님의 이름으로 인사드립니다. 덕신교회 최광선 목사입니다. 어느 시인은 Every April God rewrites the book of Genesis라고 말씀하는데요. 매해 사월이면 하나님께서는 창세기를 다시 쓰신다, 이런 뜻입니다.
음,
사월이 그렇게 아름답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계절, 여러분의 삶도 아름다움이 꽃피우길 소망합니다.
어, 너무 와닿는 말씀이네요. 사월에는 하나님의 창조가 새롭게 시작된다.
예.
그렇죠? 아, 이 봄에 딱 맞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어, 순천 에코포럼이 벌써 삼 회째를 맞습니다.
예.
어, 일단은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셔서 어떤 행사인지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해주시죠.
예. 어, 순천 에코포럼은 기후 위기에 순천 시민과 교계 그리고 전남 씨비에스가 한 마음으로 응답하기 위해 시작된 프로그램입니다. 특별히 저희, 저희들이 살아가는 시대는 유엔 사무총장 안토니오 구테흐스가 지옥의 문이 열렸다 할 정도로 기후위기는 매우 심각한 상황이고, 이 에코포럼을 통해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알리고 그리스도인들은 대응하는 것이 신앙적 고백이며 시민들도 함께 참여하기를 원하면서 시작한 포럼입니다.
음, 음. 네. 어, 이번에 언제 어디서 열립니까?
어, 이번 제삼 회 에코포럼은 사월 삼십일 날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순천만 생태문화교육원에서 진행됩니다.
네, 지난 이 회와 마찬가지로 순천만 생태교육원, 생태문화교육원에서 열립니다.
예, 생태문화교육원. 예.
아, 이번 주제가요, 지구 공동체를 위한 생태적 거버넌스 구축과 그리스도교의 응답입니다. 이번 에코포럼의 핵심 주제가 될 텐데 어떤 이야기를 다루게 되나요?
어, 저희가 가버넌스, 이에스지라든지 가버넌스 이야기가 굉장히 많은데 그 단어 의미는 약간 모호한데요. 그 원어 의미가 갖는 단어가 함께 배를 조종하다 이런 뜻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느 한 사람이 어떤 세력이 배를 조종하는 게 아니라 배에 승선한 모든 이들이 함께 배를 조종하여 좋은 결과를 낸다는 말에서 유래한 단어인데요.
음,
그래서 가버넌스 이 말은 이제 어떤 의사결정 시스템과 비슷합니다.
어, 좋은 의사결정 시스템은 독단적이거나 강압적이거나 불통의 구조가 아니라 민주주의적 소통의 대화적 형태라 할 수 있는데요. 이 생태 위기, 기후 위기의 문제를 지구 공동체 전체를 구성하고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동물, 식물, 산, 강, 순천만까지 주체로 참여해서 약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 가자는 어떤 시스템을 가버넌스라 지금 칭하고 생태적 가버넌스 구축이 이번에 한 주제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모두가 함께 참여해서 이 기후 위기를 막아내는 어떤 그런 의사결정을 말하는 거군요.
예. 예.
이렇게 오늘 이번 주제가 지구 공동체를 위한 생태적 거버넌스 구축과 그리스도교의 응답, 이렇게 해서 에코포럼이 열리게 될 텐데요. 어, 매회마다 이 세계적인 석학분들을 모셔서 화제가 됐었어요. 어, 이번에도 좀 기대가 되는데 저희가 한 분씩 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예.
먼저, 마-, 먼저 많은 분들께서 친숙하신 분이에요. 이 강금실 변호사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강금실 어, 이사장님, 어, 전 법무부 장관이셨고, 물론 그전에는 판사를 하셨습니다. 또 서울시장 후보를 하셨던 어, 여성이 허락되지 않는 영역에서 어, 거의 늘 처음 첫 번째 이런 타이틀이 붙어 있는 분인데요.
음.
어, 이 강금실 전 장관께서 이천팔 년 어, 카톨릭대학교 생명대학원에서 어, 공부를, 생태 공부를 하시면서 생태, 문명, 지구라는 전체적인 관점에서 우리들의 삶과 세상을 새롭게 바라보게 됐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천십오 년 지구와 사람이라고 하는 생태적 거버넌스, 어떤 지구법학을 연구하는 그룹을 만들고 함께 공부하면서 생태적 문명 패러다임 전파에 힘쓰고 있습니다.
음.
어, 현재도 경기도 기후대사로 열심히 섬기고 있고 지구를 위한 법학, 지구를 위한 변론 등 책을 펴내기도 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지구에도 법적인 권리가 있다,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하시는 거군요.
예, 예.
흥미가 생기는데요.
예, 지구법학의 핵심 요지가 모든 존재하는 것들이 권리가 있다라는 전제에서 출발합니다.
<laughs> 네. 음. 음. 인간만의 것이 아니다 라는 주제가 다뤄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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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정도만 소개를 드리고 <laughs> 본편은 오셔서 네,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경안대학교 박성원 총장이 나서서 발표를 이어가는데요. 어떤 이야기도 준비되어 있습니까?
어, 우리 박성원 총장님은 경북 안동에 있는 경안대학원 대학교 총장님으로 섬기고 계시는데요.
이제 국제적으로 그 널리 알려진 분인데 천구백팔십칠 년 스위스 제네바에 본부를 두고 있는 세계 개혁교회 연맹 어, 총무로서 오랫동안 세계 교회를 섬기셨던 분입니다. 귀국 후에는 영남신학대학교 석좌 교수를 역임하기도 하셨고요. 현재도 세계 에큐메니칼 운동에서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계시는데, 이 박성원 총장님께서는 여러 글과 또 강연을 통해서 우리의 문명이 전환해야 한다.
음.
생명 문명, 생태 문명으로 전환해야 하고 교회는 이에 응답해야 한다고 어, 주장하시는 분입니다. 특별히 세계 경제 정의, 생태 정의, 인공지능 시대의 인성과 영성, 생명 정의, 평화운동, 또 세계 에큐메니칼 운동에 온 삶을 투신하셨던 분이 박성원 총장님입니다. 모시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네. 교회의 응답, 이런 기후위기와 생태 문제에 대한 교회의 응답에 대해서 다뤄보고요. 이어서 이 기후재난연구소 최병성 상임대표가 발표 이어간다고요.
어, 최병성 이제 어, 통합측 목사님이시기도 한데 그분에게 붙은 여러 별명들이 다윗, 일인 군대, 불독, 국보 등 이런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어허. <laughs>
어, 목사로 임직받았지만 교회 울타리 안에 목사로 머물지 않고 비록 한 개인의 힘으로라도 세상을 변화시키는데 많은 일들을 이루어냈기 때문에 붙여진 어, 별칭들인데요.
음.
어, 최병성 목사님은 스스로를 어떤 교회의 목사가 아니라 대한민국 교회의 담임 목사라 하면서 전국의 신음하는 환경 현장으로 달려가 생명을 지키는데 헌신하고 있습니다.
어.
음. 특별히 최병성 목사님은 한 사람이 어, 세상을 변화시키는데 얼마나 큰 기여를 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분입니다.
네.
수년 동안 어, 생명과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어, 여전히 투신하고 있고 때로는 법정에서, 때로는 현장에서, 때로는 글로, 때로는 책으로 어, 싸우고 계시는 분입니다.
음. 네. 환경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공교회로서 또 함께 대응할 수 있는 방안도 마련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
예.
이렇게 환경 문제에 대해서 고민해보고 그리스도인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들 순천 에코포럼에서 다뤄보게 될 텐데요. 근데 말씀하시는 걸 좀 들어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요구하시는 것들이 좀 다양하고요. 또 해야 될 일들도 다양한 사안들이 있는데 왜 하필 지금 환경이냐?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어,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직면한 문제에 대해서 응답하기에, 시대별로 직면한 문제에 대해 응답하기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음.
우리 시대에 가장 위급하고 중요한 문제는 기후 위기입니다.
네.
많은 과학적 데이터가 우리에게 이미 보여주고 있고, 어, 세계적인 어, 정부 간의 모임들, 즉 아이피씨씨나 유엔에서도 가장 top agenda를 기후 문제, 생태 위기로 인한 인간의 어떤 존립 자체가 위협받고 있는 상황에서 어, 모든 생명이 사라지고 모든 사람이 사라진 후에 교회가 있을 수 있겠는가요? 또한 신앙 고백적으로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고 그리스도를 생명의 주, 성령을 생명의 영으로 고백합니다.
네.
그런데 생명이 위협받고 있고 생명 멸절 현상의, 현상 앞에 그리스도인들이 침묵한다면 돌들이 일어나 소리칠 겁니다.
음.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어젠다, 기후위기에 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대응하는 것은 시대정신, 그리고 당연히 해야 할 의무다, 이렇게 보고 계시는 거예요.
예.
사실 뭐 워낙 매스컴에서 기후위기 심각하다, 뭐, 시-, 뭐 어렵다, 뭐 몇 년 안 남았다 이런 얘기 하지만 저희가 정작 뭘 해야 될지를 모를 때가 있어요. 어, 환경을 위한 실천, 어떤 것들을 먼저 시작하는 게 좀 좋다고 보세요?
어, 굉장히 좋은 질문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이제 신앙의 길을 걸으면서 신앙은 정답이 아니라 질문하는 과정이라는 생각을 늘 하게 됩니다. 어, 아인슈타인의 말처럼 질문이 정답보다 중요하지요.
네.
아인슈타인이 만약 저희들이 죽을 상황에 처해 있고 한 시간이 있다면 오십오 분을 질문하는 데 사용하고 그 뒤에 오 분은 답을 찾을 것이라면서 좋은 질문이 좋은 답을 만들어낸다 이야기했지요. 저는 이 질문을 받을 때마다 우리가 오늘 왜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 질문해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음.
질문은 관점을 바꾸고 새로운 세계를 발견하게 도와주기 때문이죠. 근본적으로는 뭐 응답 차원입니다만 질문을 먼저 하는 게 좋겠고, 왜 그리스도인들이 이 기후위기 문제 앞에, 생태위기 문제 앞에 응답해야 하는가, 반대로 왜 침묵하고 있고 무응답하고 무기력하고 대응하고 있는가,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느 자리에 서 있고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묻게 될 수 있다고 보입니다.
음. 네.
그럴 때 저희가 성경을 새롭게 보고, 어, 교회가 개혁되고 교회가 시, 새로운 걸음을 걸을 때마다 성경을 새롭게 읽었습니다.
어. 네.
종교개혁자들이 그랬고 개혁가의 후손들은 늘 시대에 직면한 문제 앞에 성경을 새롭게 보고 성경 안에서 길을 찾으려고 했지요.
어.
구체적으로는 저희가 성경을 새롭게 생태적인 눈으로 보고 생태적 지혜를 말씀 안에서 길어 올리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저희가 응답할 수 있겠다 싶습니다.
음.
어, 말씀이 조금 길어졌습니다만 좋은 질문을 해야 하고, 두 번째는 성경을 생태적으로 보기 시작할 때 우리는 이 문제 앞에 보다 실천적인 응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제가 좀 와닿는 게 사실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 뭐 분리수거다 뭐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먼저 성경을 보고 성, 성경을 새롭게 좀 해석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그럼 어떻게 보는 게 성경을 좀 새롭게 보는 건가요?
어, 오랫동안 질문해온 주제인데요. 저희가 기후위기를 불러일으켰던 방식의 성경 읽기가 있었을 겁니다.
음.
또 기후위기, 생태위기를 침묵하게 만든 성경 읽기가 있었을 건데 그 대표적인 언어가 인간 중심적 성경 읽기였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우주의 창조 이야기와 구원, 예수님의 구원 이야기, 또 새로운 창조 이야기에 인간에게 지나친 관심을 가지고 보면서 피조 세계에 대한 관심을 소홀히 했지요.
네.
그래서 생태 위기 시대에 저희가 성경을 읽을 때는 예를 들어 노아 홍수와 노아 언약 안에 하나님이 노아 언약을 맺을 때, 이게 성경의 첫 언약이라고 하는데, 하나님과 노아와 노아의 후손들 그리고 모든 생명들과 함께 언약을 맺습니다.
음.
그래서 학자들은 이를 우주적 언약 그러는데요.
네.
우주적 안에는 모든 존재가 참여하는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뿐만 아니라 인간과 피조물, 또 하나님과 피조물의 관계를 염두에 두면서 성경을 읽기 시작한다면 큰 변화가 있을 겁니다.
네.
예수님의 복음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서를 생태적으로 읽기 시작하면 예수님은 매우 생태적이고 어느 신학 서적보다 성경이 생태적입니다.
음. 네.
그래서 생태적 시선으로 바라볼 때 예수님의 눈에는 하늘의 새 한 마리, 들의 꽃 하나도 하나님의 돌봄과 하나님의 현존을 드러내는 계시의 장이었는데, 그것에 비추어서 오늘 우리가 대멸종을 맞이하고 있고 자연을 훼손하고 파괴하고 있다고 비추어 본다면 성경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음. 그 성경 말씀에 목사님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피조물들이 우리 인간의 변화를 고대한다.
예.
예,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피조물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피조세계 가운데에서도 인간의 위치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인간은 매우 특별한 위치는 분명해 보입니다. 그 특별하다 할 때 특별함은 차별이나 위계적인 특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 또는 하나님의 모상을 지녔다 이럴 때 현대 신학자들은 어떤 관계성 안에서 사랑할 수 있는 능력에서 하나님을 닮았다는 의미로 사용하는데요.
음. 네. 어.
예를 들어 새는 나는데 특별합니다.
우리는 사랑하고 돌보는데 특별합니다.
어.
그런 차원에서 인간은 특별한 존재이고 어, 보다 철학적, 철학적으로 인간은 매우 자아성찰적 존재라 이야기합니다.
네네. 네네.
우주 안에서 인간은 우주를 바라보는 눈이고 인간 안에 우주 안에서 우주를 생각하는 존재이죠.
음.
매우 소중한 존재입니다.
음.
어, 인간이 매우 소중하다고 해서 창조 세계를 무참히 파괴하거나 훼손하거나 멸종할 권리는 없습니다.
그렇죠. 없는 거죠. 네.
인간이 누구인지 되묻고 그 소중함을 알면 알수록 저희 그리스도인들은 창조 세계를 돌보는 일에 더 헌신할 거라 생각합니다.
어. 네. 그러니까 피조 세계에서도 관리자로서 또 하나님께서 부르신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갖고 있는 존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군요.
이제 관리자 청지기보다는 조금 요새는 어, 조금 더 신학적으로는 한 걸음 더 나가는데 친구나 벗, 동료, 가족 어, 이런 개념이면 더 좋겠다 싶습니다.
네. 아. 가족, 친구, 더욱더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는 개념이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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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이 배워갑니다, 오늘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어, 지금 이 방송 듣고 많은 분들께서 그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걸 해볼 수 있을까? 우리 교회에서는 어떤 작은 실천들을 이어나갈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도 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어, 이 질문을 받을 때면 이제 일 번으로 어, 드리고 싶은 저의 이야기는 예수를 우리가 예수님을 보다 진지하게 따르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러니까 어, 저희가 이 생태 문제 말고라도 다른 많은 사회적 문제를 대할 때 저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어떻게 응답하셨는지 어, 예수님의 방식을 따르려고 하기에 그리스도인들인데요.
음. 음.
어, 예수님을 보다 진지하게 저희들이 어, 받아들이면 좋겠다. 이게 좀 어폐가 있는 말 같습니다만 어, 알버트 놀란이라고 하는 신학자가 오늘의 예수 서문에서 오늘날 그리스도인이든 비그리스도인이든 예수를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어, 용서하지도 않고 또 사랑하지도 않습니다 하면서 산상수훈 이야기를 펼치면서 그 놀란의 제안은 우리가 예수님을 진지하게 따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라고 서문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매우 와 닿았습니다.
음. 어. 네.
저희가 진지하게 이 기후위기 문제, 또 생태적인 문제, 생명의 문제인데 예수님의 어떤 시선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바라본다면 저희들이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음. 그렇죠. 네.
어, 방금 이야기 드렸던 내용하고 같은데 저는 예를 들어 분리수거를 하거나 어떤 일들을 하거나에 앞서 예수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성경을 생태적으로 읽고 그 다음에 우리 상황에 따라 저희가 농촌교회이면 농촌교회, 농촌교회 상황에 따라 도시교회면 도시교회, 큰 교회면 큰 교회, 작은 교회면 작은 교회의 상황에 따라 할 수 있는 일들은 민주적으로 결정해서 하면 좋겠다.
음. 그렇죠.
이게 이제 제 의견입니다.
음. 네. 삶의 모든 순간에서 예수를 진지하게 닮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 듭니다.
예.
이런 마음을 가지고 현재 목사님께서 섬기고 계시는 이 덕신교회에서도 다양한 활동들 하고 계시죠?
예. 어, 덕신교회는 연향동 금당고와 신흥중 사이에 있는데 어, 교회 위치 자체가 음, 학교가 굉장히 많고 학생들이 많이 지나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행인들과 학생들이 어, 저희 교회를 보고 외적으로라도 생태적 감수성이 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늘 하면서 어, 교회 동편 정원에는 북극곰과 펭귄 조각상을 설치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잠시라도 왜 북극에 있어야 될 북극이 북극곰과 남극에 있어야 할 펭귄이 교회 앞마당까지 왔을까 생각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저희 고등부에서 fundraising 해가지고 교회 조형물을 설치했습니다.
음. 아. 음.
사실 이 북극곰과 펭귄은 어, 최상위 멸종 단계에 있는 멸종 위기종들입니다. 북극곰과 펭귄이 사라지면 저희 인류도 사라질 겁니다. 이제 그런 경각심을 키우기 위해서 그곳에 있고요. 저희 교회 학교가 굉장히 열심히 생태 환경 교육에 애쓰고 있는데요. 유월 되면 생태 환경 주일 예배를 드리고 뭐 멸종 위기종 그림 그리기라든지 또 여름 성경학교나 겨울 성경학교 때는 자체적으로 생태적 의식을 가지고 교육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교회 안에는 작은 지구도서관이라 해서 생태 환경에 관련된 아이들 위한 또 중고생, 장년을 위한 전문 서적부터 쉽게 읽을 수 있는 서적들까지 작은 도서관으로 구비했고요.
음.
장년들을 위해서는 이제 녹색교회라고 하는 예수 제자학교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새롭게 읽고 예수님을 진지하게 따르는 방식들을 교육하고 있고요. 최근에도 예수 제자학교 저희 교육 커리큘럼인데에서는 생태적으로 마가복음 읽기 이런 내용들을 진행했습니다.
음.
또한 선교도 생태적 선교를 꿈꾸면서 몽골 은총의 숲에 나무 심기를 지원하고 또 방문하고 올 여름에도 저희 중등부, 고등부 청년들이 그곳에 방문하려고 합니다. 어, 보다 구체적으로는 어, 주보 양을 굉장히 많이 줄였고요.
음.
여름에는 양복을 입지 않고 노타이로 셔츠만 입고 어, 저도 설교를 하고 성도들도 예배를 드리게 하고 또 어, 때에 따라 올, 올 사순절 같은 경우는 어, 매주 탄소 금식 주제를 정해서 온 성도들과 함께 참여하고 했던 활동 등 진행했습니다.
어. 음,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게 뭐 이벤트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사역 자체구나. 매일매일 일상으로 그렇게 생태 신학을 펼쳐가고 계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럼 앞으로의 비전도 가지고 계시죠?
이 질문이 제일 어려운 질문이었는데요. 이제 개인적으로 어, 생태 영성 공동체가 좀 세워지면 좋겠다. 우리 시대의 그 가장 아픈 내용들이 생태 위기는 인간 위기고 영적 위기입니다.
네.
이 세 라인이 분리될 수 없다고 보이는데요. 우리 아나운서님도 아시겠지만 코로나 지나면서 어, 정신질환 환자가 굉장히 많아졌고 또 지난해 통계 보면 저희 교사, 학교 교사 선생님들 일반인의 두 배 정신과 고통을 호소하는, 그래서 그들의 표현이 그 최전방 전투에서 간호사처럼 느끼는 의식이라고, 학교 현장, 일반 사회 현장, 시민들이 정신적 고통을 겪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보기에는 생태 위기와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음. 음. 네.
지나친 경쟁 사회에 더 가지려고 어, 몸부림치는 이 사회에서 근본적인 치유는 이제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필요한데 이를 어, 풀 수 있는 곳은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이고 전통적인 어떤 기도원 같은 형태가 아니라 깊은 침묵 안에서 자신을 성찰하고 창조 세계를 통해서 드러나신 하나님의 그 거룩함, 하나님의 장엄함을 맛보게 될 때 생태적 치유는 어떤 영적 치유가 되고 인간적 치유가 될 수 있겠다 하는 어, 비전을 좀 가져보고요.
네. 네.
에코포럼에 대한 큰 비전은 하나 있습니다. 어, 스위스 다보스 포럼이 매년 정치인이나 경제인들, 언론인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포럼인데 다보스는 매우 작은 소도시인데요. 순천보다 훨씬 적습니다. 그럼에도 어, 세계적으로 모여서 다보스라는 이름을 우리가 알듯이 순천 에코포럼, 순천은 생태 중심 도시인데 순천 에코포럼이 이 순천이라고 하는 이름이 마치 다보스 포럼처럼 경제인과 정치인에게 관심이 있다면 순천 에코포럼은 생태적 관심이 있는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들의 관심받는 포럼이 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요.
음. 음.
제가 그레타 툰베리를 이 순천 에코포럼 강사로 초대해보고 싶습니다.
음.
이천십구 년 툰베리가 스웨덴에서 요트를 타고 뉴욕 유엔 회의에 참석했듯이 툰베리가 스웨덴에서 러시아 횡단열차를 타고 러시아를 지나서 어, 북한을 지나서 서울을 지나서 이거 순천에 오는 꿈을 꾸어보거든요.
음. 네.
약 만 천삼백팔십삼 킬로미터입니다.
툰베리와 함께 세계 이십 대 청년들이 그 기차에 타고 매일 생태적 선언을 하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노동, 여성, 교육 여러 가지 주제들을 함께 토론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세상, 이런 꿈을 꾼다고 발표하면 한 번은 세상을 흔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꿈을 꿔봅니다.
음. 네. 네, 목사님 비전을 들으니까요. 그 삼 회 순천 에코포럼이 더욱더 기대가 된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아, 청취자분들께 아, 많이들 오시라고 한 번 더 소개해 주시죠.
어, 사랑하는 전남 씨비에스 청취자 여러분, 우린 기후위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순천 에코포럼이 작은 디딤돌이 되고 싶습니다. 오셔서 함께 해 주십시오. 어, 저희가 생태 위기의 현 상황과 또 대안에 대해서 조금씩 의논을 하면서 함께 지혜를 모아보려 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실 때 에코포럼이 더욱더 빛나고 시대적 응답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 순천 에코포럼 디렉터를 맡고 계신 순천 덕신교회 최광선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